안녕하세요, 히트입니다. 오딘은 제작으로 구해야 하는 스킬이 희귀 패시브 스킬, 희귀 액티브 스킬, 영웅 패시브 스킬 이렇게 해서 총 3가지가 있는데요. 성체에서도 나온다고는 들었는데 저는 요즘 성체에서 살고 있는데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희귀 패시브와 액티브 스킬은 전부 배우셨을까요? 저는 희귀 패시브 스킬은 예전에 배워두긴 했지만 희귀 패시브 스킬도 10번가량 도전 끝에 겨우 얻었던 거라서 희귀 액티브가 새로 나왔을 때는 도전할 엄두가 나지 않길래 나중을 기약하다 보니까 여태까지 미뤄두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푸른색 환영이랑 트렌달이 싸지면 도전해봐야겠다 라는 생각만 가지고 있다가 그냥 자연스레 푸른색 환영이 많이 모이기도 했고 트렌달도 저희 섭 기준으로 2000다이아 밑으로 내려왔기에 재료를 모아서 도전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트렌달이 많이 싸졌다고 하더라도 거래소에서 직접 구매를 하기에는 너무 아깝게 느껴져서 그동안 파템이 20다이아 이하로 내려오는 것들을 구매해주면서 제작을 통해서 모았는데요. 그래도 10번 도전을 할 때마다 평균 두세 개 정도씩은 얻을 수 있어서 거래소에서 직접 트렌달을 구매하는 것보다는 저렴하게 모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단 총 5번 도전이 가능한 수량을 모아서 가지고 왔는데요. 제작을 눌러보고 싶은 마음을 꾹꾹 가라앉히면서 아틀라의 푸른 수첩 제작 성공 확률이 20%니까 5트까지는 모아봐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열심히 모아서 가지고 왔습니다. 한 번씩 도전을 해볼까 아니면 한 번에 5트 도전을 누를까 하다가 시작도 하기 전에 김칫국을 마시는 걸 수도 있겠지만 첫 회에 성공을 해버리면 두 번째부터는 재료를 날리는 꼴밖에 안되고 추가로 성공을 한다고 하더라도 의미가 없기 때문에 한 번씩 눌러보기로 정했는데요. 그럼 바로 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틀라의 푸른 수첩 1트째 도전 실패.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으니 마음 편히 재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틀라의 푸른 수첩 2트째 도전 두 번 만에 성공을 했습니다. 와, 솔직히 5번 내로 성공을 안하면 멘탈이 깨졌겠지만 5번째 만에 겨우겨우 성공을 해도 기분이 좋았을 것 같은데 이틀 만에 성공을 해서 너무 좋았는데요. 바로 장비창에 들어가서 스킬을 배웠습니다. 패시브 스킬들은 배우는 순간 투력이 오르는데 액티브 스킬이라서 그런지 배운 것만으로 투력이 오르진 않았고요. 모으던 기술서가 꽤 있기 때문에 빠르게 7강까지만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3장 만에 7강이 떠졌는데요. 7강 충격파를 배우기 전 투력이 69,768이었고 배운 뒤에 69,848 투력이 됐으니까 투력은 80이 올랐는데요. 현재 경험치도 89렙에 96%를 넘어가고 있어서 레벨업을 하면서 7만을 찍게 될 것 같습니다. 희귀 패시브 제작도 너무 힘들게 했었고 요즘 전설 합성도 실패의 연속이다 보니까 성공을 못할 것 같은 기분이 더 컸었는데요. 얼핏 보기엔 20% 확률에 5번 도전이니까 뜰 것 같기도 하지만 개별 확률로는 성공 확률이 67%밖에 안돼서 조마조마했었는데 두 번 만에 성공을 하니까 너무 행복하더라고요. 남은 트렌달은 보랏빛 트렌달 제작에 사용을 하려고 하는데요. 보라색 환영은 길드레이드에서 조금씩 수급하는 게 다였지만 요즘은 시세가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다이아를 써서 어느정도 수급도 가능할 것 같고요. 희귀 액티브 스킬은 오늘이 첫 도전이었지만 영웅 패시브 스킬은 한번 도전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두 번째 보랏빛 트렌달을 제작할 때 대성공이 떠주면서 보랏빛 트렌달이 3개가 됐었기 때문에 현재는 보랏빛 트렌달 1개와 의문의 결정 85개만 부족한 상황입니다. 영웅 패시브 스킬은 제작 도전하는데도 엄청 힘들기 때문에 아마 1트 가능한 재료를 모으면 영상으로 제작할 것 같은데요. 그래도 충격파를 이틀 만에 배울 수 있게 됐으니까 기쁜 마음으로 의문의 결정과 보라색 환영은 거래소를 지켜보면서 일정 금액 이하로 떨어지면 줍줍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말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7만을 찍는다고 해도 변하는 것 하나 없는데 왜 이렇게 설레지?